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이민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도쿄 브이로그에 이어서 도쿄 쇼핑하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번에 시부야, 그리고 하라주쿠, 신주쿠 지역 위주로 여행을 하면서 옷, 화장품, 그리고 먹을 것 등등 쇼핑을 했고요. 근데 여름 일본이 정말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덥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저곳 많이 돌아다닌 거에 비해 너무 더워가지고 흐름도 많이 끊기고 이러는 바람에 쇼핑 영상을 많이 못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haul 영상을 준비해봤으니 재밌게 봐주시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짜잔! Brandy Melville이고 제가 이 브랜드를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 처음에 알게 된 거는 상해에 놀러 갔을 때 알게 됐어요. 여행 갈 때마다 아, 어디 또 없나 하고 계속 찾아다녔는데 없더라고요. 도쿄에 이번에 가게 돼서 혹시나 해서 찾아봤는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당장 가서 이렇게 쇼핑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모자. 모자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약간 이렇게 세무 재질의 이 앞챙과 그리고 이 로고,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미국 국기 이렇게 이런 자수가 놓여져 있고요. 뒤에도 이렇게 자수와 그리고 여기는 가죽으로 끈 조절, 머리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는 이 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제가 얼굴이 동그란 편이라 좀 모자가 잘 안 어울리는 편이에요. 그때 피팅룸에서 이거저거 많이 입어봤는데 요건 괜찮고 색깔도 가을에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가격은 2,500엔. 그때 환율이 제가 9월에 갔을 때 920원 정도였어요. 그러면 2,500엔이니까 대충 25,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짜잔. 요 추리닝 바지인데 이게 재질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그 요즘 유행하는 low-rise 스타일로 나온 거고 이 밴딩이 골반에 걸치면 되게 예쁜 밴딩이에요. 그리고 되게 넉넉하게 입을 수 있고 슬림한 티셔츠랑 입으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 핀터레스트 감성을 낼 수 있는 그런 핏의 바지입니다. 기모는 따로 없어요. 이렇게 되게 얇게 입는 재질이라 그래서 오히려 저는 그게 좋더라고요. 기모는 약간 통통한 사람이 입으면 좀 뚱뚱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말 차르륵 떨어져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가격은 4,200엔이니까 42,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은 니트입니다. 엄청 박시한 사이즈고요. 55에서 66을 입는 체형인데 되게 저한테도 박시합니다. 저보다 마르신 분들은 엄청 클 거예요. 이렇게 자수 짜임이 엄청 탄탄해요. 아까 보여드린 그 추리닝 바지랑 같이 입으면 완전 핀터레스트 감성. 이 두 개는 그냥 세트로 사야겠다 싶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소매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고 밑단도 이렇게 소매랑 똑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뒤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격은 4,600엔, 우리나라 돈으로 46,000원 조금 안 되겠네요. 그 다음은 요 목걸이입니다. 요거는 가격이 정확히 기억나요. 7,000원. 액세서리가 거의 10,000원이 넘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싸서 가격이 딱 기억이 나고, 여기 하트 펜던트, 이렇게 하트 펜던트로 생긴 거고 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짠! 요 끈으로 그리고 조절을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이게 너무 길다, 지금 아마 착용하면 이 정도 올 거예요. 좀 너무 길다 싶으면 좀 조절을 할 수 있어요. 매듭으로 돼 있어서 조였다 풀었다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레이어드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하나만 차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추천드립니다. Brandy Melville에 이어서 그 다음은 지유랑 그리고 UNIQLO 제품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원래 한국에서는 UNIQLO 제품을 잘 구매하지 않는데 실은 원래 커스텀 티셔츠를 하러 갔는데 그날 마감이 됐다고 안내문 같은 거를 걸어 놓으셨더라고요. 셔츠라도 살까 해가지고 가을이 곧 되잖아요. 그래서 가을 셔츠 사야겠다 해가지고 UNIQLO 긴자점에 갔다가 구매한 셔츠입니다. 짜잔, 요 화이트 블루 스트라이프 셔츠고요. 남자 거예요. 남자 건데 저는 가을에 셔츠 오버핏으로 자켓처럼 걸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일본은 아무래도 한국이랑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싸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바로 구매했고요. 사이즈는 엑스라지. 그냥 딱 걸치기 괜찮아요. 그 다음은 지유에 갔어요. 지유는 한국에도 없고 UNIQLO에 약간 저가로 나온 브랜드라 굉장히 가격이 싸고 질도 되게 비슷해요. UNIQLO랑. 같은 셔츠도 지유는 20,000원, UNIQLO는 40,000원. 거의 두 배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지유에서 쇼핑을 더 많이 하게 됐고요. 첫 번째로는 짜잔, 돌청 셔츠입니다. 이것도 제가 외투처럼 입으려고 산 거고요. 아까 UNIQLO 거보다는 조금 작아요. 요거는 남자 거긴 한데 M 사이즈로 샀어요. 라지랑 X라지가 품절이더라고요. 가격 태그는 22,290엔이라고 돼 있기는 한데 그때 행사를 해서 되게 싸게 샀어요. 19,000원인가? 그 정도에 샀는데 영수증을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셔츠가 19,900원이었네요. 1,990엔. 굉장히 싸게 구매한 셔츠입니다. 그 다음은 팬츠를 또 샀어요. 짜잔. 요것도 남자 팬츠입니다. 카고 팬츠고요. 이렇게 주머니가 달린 카고 팬츠입니다. 이렇게 무릎에도 디테일이 주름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밑단은 이 안쪽에 보시면 요걸로 조거를 만들었다가 아니면 그냥 이렇게 와이드 팬츠로 입었다가 이렇게 두 가지로 입을 수 있어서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허리가 되게 남자 거라 확실히 여자 거보다 좀 넉넉해요. 그래서 편해가지고 이거는 정말 아무 때나 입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바로 구매를 하게 됐고, 안쪽에 보면 이렇게 리본으로 또 허리를 한 번 더 잡을 수 있어요. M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요거는 행사 안 했었어요. 그래서 29,900원 정도에 2,990엔이네요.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짜잔! 일본 하면 레그 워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레그 워머를 구매를 했어요. 가격은 990엔. 오! 생각보다 되게 얇구나. 이게 두 개가 겹쳐 있어서 두꺼운 줄 알았는데 엄청 얇은 재질이에요. 내 손이 비칠 정도로 야들야들한 재질이어서 오히려 좋아요. 너무 두꺼우면 약간 좀 다리가 더 두꺼워 보이거든요. 이렇게 약간 주름지게 약간 이렇게 셔링 느낌으로 입으면 딱 예뻐서 저는 마음에 듭니다. 제가 겨울에 어그부츠를 되게 자주 신거든요. 그래서 이런 레그 워머를 한 작년부터 좀 애용하는데 이렇게 예쁘게 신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잘 샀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신주쿠 갭 매장을 갔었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 귀여운 곰돌이 장바구니예요. 너무 귀엽죠? 이거는 이렇게 똑딱이로 이렇게 딱 풀면 짠! 엄청 크고요. 색깔도 그냥 장바구니 안 같고 되게 예쁘더라고요. 여행 가거나 할 때 뭐 갑자기 쇼핑하게 되면은 막 쇼핑백 들고 다니면 손가락 엄청 아프잖아요. 근데 이런 거 가방에 들고 다녔다가 이렇게 딱 느낌 있게 멋있게 찰박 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700엔이었어요. 예쁜 가방을 get했습니다. 짜잔! 남자 brief예요. 제가 갭 카페에 갔다가 이렇게 딱 이제 매장을 보려고 뒤를 돌았는데 여자 마네킹이 그 데님 팬츠에다가 요거를 레이어드해서 입고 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14,900원 인데 그때 40% 할인을 하고 있었으니까 되게 싸게 샀을 거예요. 짜잔! 이렇게 생겼고요. camo예요. 그리고 밴딩에 이렇게 갭 자수가 로고가 이렇게 박혀있고요. 재질은 되게 속옷이라 보들보들하고 얇고 좋아요. 딱 그 요즘 많이 입는 이렇게 밴딩 보이게 그 레이어드 하는 코디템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전 사이즈가 S 구매했어요. 남자 거라 아무래도 좀 클 것 같아서 S로 딱 맞게 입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은 짜잔, 요 퓨마입니다. 일단 아트노스를 갔어요. 가격대도 좀 비싼 편이었고, 그리고 아식스 보통 많이 사시잖아요. 아식스에도 생각보다 제 마음에 드는 건 없었고, 그리고 오니즈카 타이거 이렇게 매장을 다 돌아보고, 그리고 아디다스까지 갔는데 마음에 드는 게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트노스 홈페이지에 혹시나 해서 들어가 봤는데 너무 예쁜 퓨마 운동화가 있는 거예요. 아예 퓨마 매장을 가야겠다 해서 가서 구매하게 된 제품입니다. 짜잔. 열어볼게요. 모르픽 드림팩이라는 모델이고요. 이게 한국에는 출시가 안 되는 제품이라 하더라고요. 보자마자 이건 그냥 바로 주세요 해서 산 <laughs> 제품이었습니다. 그 캣스트리트에 있는 아디다스 플래그십 스토어 바로 앞에 옆에 퓨마 매장이 있어요. 여기 참 한국인 직원분이 계셔요. 되게 친절하게 잘해주고, 그날 비가 와서 이 쇼핑백이랑 같이 이렇게 방수되는 그 다른 추가금을 내는 쇼핑백이 있었는데 그런 것도 깔끔하게 잘 처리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앞에 찍찍이 이렇게 밴드가 하나 더 들어가 있고요. 안에 신발끈도 물론. 저는 그리고 그 슈즈참을 하나를 달아놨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게 실제로 신으면 되게 편하고, 제가 평발이라 발이 금방 피로해지는 편인데 이건 디즈니랜드에 신고 가도 겁냈을 정도입니다. 사이즈는 제가 운동화를 원래 240을 신는데 이건 실제로 매장에서 신어봤을 때 45가 뭔가 좀 이렇게 약간 통통한 느낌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45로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약간 번외편 느낌으로 짜잔! 나이키 팬츠? 숏팬츠입니다. 이거는 제가 8월에 그 후지산 투어를 갔었어요. 그 고텐바 프리미엄 아울렛이라고 그 좀 도쿄 외곽에 떨어져 있는 아울렛이 하나 있는데 거기 그 투어 안에 그 아울렛을 가는 게 포함이 돼 있거든요. 아울렛 가는 시간도 되게 짧게 주세요. 2시간인가? 그래서 정말 급하게 후닥후닥 보고 구매하게 된 제품입니다. 나이키 매장에서 구매를 했고요. 사이즈가 S 사이즈고 이렇게 옆에 단추가 달려있는데 이게 다 이렇게 똑딱이로 열려요. 그래서 좀 되게 약간 hot girl이 될 수 있는? <laughs> 근데 저는 하나 정도 보통 풀어서 입고요. 내려 입으니까 뭔가 이 위치가 아닌 느낌이 들더라고요. 배가 굉장히 불편해서 올려 입는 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 브이로그에도 이거 입은 모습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가격은 1,390원, 13,900원 정도에서 그 고텐바 아울렛은 도쿄 자주 가신 분들이라면 한번 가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되게 좀 한국 아울렛이랑 다르게 좀 독특한 제품이 많더라고요. 저도 시간만 많으면 더 보고 싶었던 되게 아쉬움이 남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짜잔! 헬로키티 비니이고요. 요거는 그 시부야 109라고 갸루 느낌의 나는 그 일본풍의 옷가게가 잔뜩잔뜩 있는 그 쇼핑몰이에요. 그 안에 7층에 들어가면 스핀즈라고 콜라보도 되게 자주 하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더라고요. 헬로키티 콜라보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50주년 해가지고 스핀즈랑 같이. 그 브이로그 영상 거의 후반부에 보시면 제가 간 장면이 나와요. 그거 참고하셔서 일본 가실 때 같이 들리면 너무너무 재밌는 곳이에요. 콜라보 제품뿐만이 아니라 정말 그 갸루 언니들의 너무너무 예쁜 소품들, 뭐 벨트, 모자, 그 액세서리, 그리고 의상들 도쿄 가면서 한 번도 안 가봤다가 아, 이런 데를 이제 알다니 아쉬움이 남을 정도로 이런 비니를 샀고요. 가격이 24,200원, 2,420엔. 그 다음은 짜잔! Hysteric Glamour입니다. 쇼핑백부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사실 여기 브랜드 너무 비싸요. 그래서 뭐 의상 이런 것도 예쁜 게 많았는데 그거는 선뜻 사지 못했고 저는 핸드폰 케이스를 구매를 했어요. 이게 또 맥세이프라서 이렇게 카드 지갑이 분리가 됩니다. 붙어있을 때는 cowgirl 그림이 그려져 있고 이렇게 떼면 이렇게 약간 hot girl 언니가 조각상인가요? 아무튼 이런 예쁜 일러스트가 들어간 케이스고요. 저는 핸드폰 모델은 15 프로를 쓰고 있어요. 아이폰 15 프로. 그래서 요거는 갔을 때 기종이 뭐냐고 물어보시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모델이 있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고, 그래서 저는 보통 요거는 이렇게 떼고 따로 들고 다녀요. 좀 무거워서 이렇게 들고 다니다가 그 카드 지갑은 가방에 그냥 이렇게 넣고 다녀요. 카드 지갑처럼. 가격은 10만원이라고 적혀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제품입니다. 다음은 짜잔! 크롬하츠입니다. 이 brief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남자 거고요. 저는 사이즈는 medium으로 구매를 했고, 짜잔! 되게 짧게 입는 거고 이것도 layered용으로 구매를 한 겁니다. 크롬하츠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밴드에 이렇게 화려화려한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저도 유튜브 보다가 패션 유튜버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거 보고 구매를 했고요. 이거 가격은 비쌉니다. 이게 팬티여도 비싸더라고요. 짜잔! 이거 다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너무 귀엽죠? 짜잔! 이거 여행용 파우치예요. 이렇게 약간 직사각형으로 생긴 사이즈는 엄청 큰 편이고 여기다가 여름옷 상하의 세트로 4벌 5벌까지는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는 그냥 작은 거 담는 이렇게 세트로 구매했고요. 영수증을 잃어버렸는데 대략 2, 3,000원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 귀엽게 이렇게 푸 친구들이 그려져 있는 귀여운 가방입니다. 그 다음은 짜잔! 귀여운 수납함인데요. 이걸 제가 어떻게 가져왔냐면 얘가 접힙니다. 이렇게 꽉 누르면 납작해져요. 요 정도로. 그래서 캐리어에 두 개 착착 이렇게 넣어가지고 가져왔고요. 요거는 이렇게 가격택이 있네요. 3,000원. 키티 이렇게 콜라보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아, 포차코 너무 귀여워요. 키티 모자 <laughs> 쓰고 있는. 너무 귀여워. 다 쓰고 있구나. 너무 귀엽다. 요거는 시나몬 롤만 그려져 있는 수납함이에요. 이렇게 두 개 같은 사이즈라서 구매했고요. 소품 같은 거 정리하려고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은 짜잔, 키티 바구니입니다. <laughs> 이것도 귀엽죠? 얘는 좀 비싸네요. 지금 보니까 4,000원, 440엔 정도였고, 키티 얼굴이 자수 들어간 이게 바스켓은 아닌 것 같고 그 화분 꾸밀 때 쓰는 그거 같아요. 저는 이거를 근데 바스켓으로 쓰려고 가져왔어요. 삼각대나 충전기 조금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렇게 넣어야 되는 그런 거 넣으려고 산 건데 지금 많이 좀 찌부러졌어요. 원래 이렇게 좀 요 정도? 이거 하나 남아있었어요. 바로 제가 샀습니다. 귀여운 미니 면봉이에요. 미니로 개별 포장돼 있는 면봉인데 귀엽게 생긴 미니 면봉입니다. 이런 거는 파우치에 담는 용으로 저는 보통 써요. 화장 이렇게 지울 때 비닐 버리지 말고 남은 쪽 다시 이렇게 꽂았다가 다시 쓰기도 좋고 아주 유용합니다. 짜잔! 젓가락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세 종류 구매했고, 이거는 가격이 따로 안 써있는 거 보니까 1,000원인 것 같아요. 이게 다이소가 제가 알기로는 다른 것처럼 가격표가 따로 없으면 무조건 1,000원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좀 슬픈 게 영수증이 다 일본어라서 확신할 순 없지만 아마 맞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너무 이거는 해석 불가한 <laughs> 상태라. 그 다음은 짜잔! 머리핀입니다. 다이소 가니까 한국처럼 뷰티템이 괜찮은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렇게 두 개 샀고 얘도 가격은 따로 없는 걸로 봐서는 1,000원인 것 같습니다. 이 머리에다가 이렇게 딱 그 느낌 아시죠? 그렇게 하려고 구매한 겁니다. 짜잔! 헬로키티 집게핀이에요. 이거 진짜 너무 예쁘죠? 심지어 색깔도 블랙이어서 아무데나 해도 괜찮고 사이즈는 좀 작아요. 전체는 다 못 집고 이렇게 반묶음이나 이렇게 머리 좀 약간 조그맣게 묶어서 포인트로 하려고 구매를 한 거고요. 이것도 가격은 따로 없는 거니까 얘는 1,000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헬로키티 리본이랑 이게 다 실제로 붙어있는 거고 이렇게 로고도 있어요. 제가 8월에 갔을 때 그 다이소 뷰티템을 그냥 테스트로 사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이게 그 8월에 샀던 섀도우랑 쉐딩이거든요. 아, 이 정도면 다이소 화장품 사가도 되겠다 싶어서 이번에 아예 제대로 사버렸습니다. 짜잔. 섀도우! 요거는 완전 그냥 펄로만 된 제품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는 그냥 포인트 섀도우로 쓰려고 이거 하나를 더 구매를 했고, 이거는 제가 따로 발색 사진을 올리겠습니다. 아이 제품 이렇게 더 구매했어요. 요거는 브러쉬고요. 그리고 요거는 아이라이너입니다. 블랙 컬러로 구매했고, 요거는 제가 섀도우랑 같이 발색 사진 따로 첨부할게요. 일단 브러쉬 먼저 보겠습니다. 04C번이고요. 이렇게 납작 브러쉬입니다. 근데 질감이 되게 좋네요. 이거 다이소 거 맞아? 되게 좋은데요? 요거는 일단 05C번이고요. 이렇게 생긴 브러쉬입니다. 총알 브러쉬 엄청 작은 버전이고요. 이거 퀄리티 되게 좋네요. 그래서 이거 다음 일본 가면 저는 이거 다른 브러쉬까지 페이스용, 뭐 치크 다 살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요, 질이. 이렇게 두 개. 요거는 lip plumping 되는 립글로스고요. 그리고 요거는 메이크업 픽서. 그래서 요거 작은 사이즈라 요거 여행용으로 들고 다니기 너무 괜찮을 것 같아서 요거는 구매했고요. 이렇게 두 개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은 그 다이소랑 비슷한 백엔샵 같은 캔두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도 혹시 몰라서 들려봤어요. 저는 이런 소품샵, 백엔샵 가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짜잔. 카라비너라 그러죠. 이거 그 키링 같은 거 다는. 근데 심지어 미니 모양. 너무 귀엽죠? 그리고 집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짠. 짜잔. 미친 거 아니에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키티로 된 케이스인데 둘 다 액세서리 케이스네요. 여기 보니까 그림에 대충 어떻게 쓰는지 이렇게 적혀있어요. 당장 뜯어볼게요. 아, 뭐 안에 뭐가 들어있진 않네요. 거울 같은 것도 따로 없고 이렇게 여는 거예요. 열고 닫기는 잘 돼요. 그냥 플라스틱이라서 그냥 여행 갈 때 들고 다니기 딱 귀여울. 이제 핑크색 뜯어볼게요. 과연 이 핑크 친구는 안에가 어떨지? 오! 얘는 달라요. 짜잔! <laughs> 그림이랑 똑같네. 여기 이렇게 스폰지로 반지 꽂을 수 있게 돼 있는 친구네요. 세 줄인 것 같아요. 네, 저는 굳이 이거 필요 없이 이렇게 <laughs> 다닐 것 같습니다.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요? 이거 반지밖에 못 넣잖아요. 이거 두 개는 그냥 귀여운 걸로 만족. 요건 사실 제가 산 건 아니고 동생이 디즈니 스토어 갔다가 양말이 그때 세 켤레에 10,000원 무슨 행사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두 켤레 자기 마음에 드는 거 사고 하나는 저 선물로 이렇게 줬어요. 너무 귀엽죠? 알린이랑 그 앤디 방에 있는 그 벽지로 돼 있는 양말이에요. 이거 사실 어디 신고 나가긴 조금 창피하고 저는 겨울에 좀 양말 자주 신고 있거든요. 집 안에서도. 그래서 그럴 때 신으면 귀여울 것 같아요. 짜잔.
우디 모자 키링입니다. 아이고, 많이 눌렸네요. 가격은 12,000원입니다. 그 다음은 돈키호테에서 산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저는 그 시부야랑 신주쿠 그리고 긴자 본관 이렇게 세 매장을 갔는데요. 사실 시부야는 쇼핑하기 그렇게 좋진 않아요. 매장이 진짜 크긴 큰데 7층으로 돼 있어요. 그 카트를 끌고 다니기에 그 엘베가 두 개밖에 없는데 그냥 버튼 눌러서 기다리면 열릴 때마다 모든 사람이 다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불가능하겠다 해서 시부야 메가 돈키호테에서는 아예 그냥 쇼핑을 안 했고, 그리고 신주쿠는 그냥 신주쿠 구경 갔다가 그냥 뭔가 여기 좀 특이한 게 신주쿠에 있네? 요런 것만 샀어요. 그래서 그 신주쿠에서 산 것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짜잔. 이거 파우치인데 그 일본 고등학생들, 중학생, 고등학생 가방 있잖아요. 이렇게 파우치로 만들어놨어요. 너무 귀엽죠? 심지어 키티 각인. 미쳤다. 열면은 안에 키티 각인 있어요. 너무 귀엽죠? 안에 포켓 하나 있고요. 저는 그냥 가방에 뭐 아이라이너, 립, 쿠션, 뭐 기름종 이렇게 넣고 다니거든요. 다 들어가요. 뭔가 이너백 느낌으로 이렇게 싹 꺼내는 느낌? 소품샵 갔을 때 이걸 팔더라고요. 거기는 만 얼마였는데 이거 저 신주쿠에서 5,000원인가 샀어요. 그때 할인해가지고 몇 개 안 남았었거든요. 이렇게 득템했습니다. 짜잔. 헬로키티 그 브라탑이에요. 미쳤죠? 너무 귀여워요. 저 이거 신주쿠에서밖에 못 봤어요. 다른데 혹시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가격은 12,900원. 근데 여기 안에 패드도 들어있어요. 뺐다 꼈다 할 수 있고 halter neck 스타일 있잖아요. 그렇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인데 이거는 속옷으로 입어도 되고 옷으로 입어도 되고 그래서 너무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심지어 가격도 저렴합니다. 너무 좋다. <laughs> 이건 좀 부끄러운데 속옷이에요. 팬티. 이거 키티 호피 속옷이에요. 짜잔. 키티 얼굴이 박혀있는 팬티인데 사이즈는 딱 봐도 이건 그냥 너무 작아 보이더라고요. 이게 라지거든요. 이것도 근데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거 입어봐야 될 것 같은데 간신히 맞을 것 같습니다.
돈키호테에서 산 마지막 바로 고데기입니다. 이걸 왜 샀냐면 다이슨이랑 고데기를 두 개를 가져갔는데 돼지코 꽂으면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안 된다 하더라고요, 일본에서는 무조건. 그래서 그 프리볼트여야만 된다고 해서 고데기도 안 되고 다이슨도 안 되니까 그냥 하나 사자 프리볼트로 해서 그 혹시 몰라서 검색을 해봤는데 프리볼트 고데기가 있다는 거예요, 돈키호테에. 그래서 이거 샀어요. 무려 2way입니다. 본고데기랑 그 판고데기 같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 콘센트는 이렇게 생겨서 그 따로 쿠팡 같은 데서 사셔서 한국용 콘센트 맞게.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2way입니다. 아이롱 여기 뒤에 버튼이 있어요. 요거를 내리면 이렇게 판고데기로 쓸 수 있는 고데기입니다. 무게도 진짜 가벼워요. 그래서 여행용으로 그냥 이거는 주구장창 쓰려고 산 거고, 버튼도 그냥 심플해요. 여기 온도 나오는 것도 있고 온도도 진짜 금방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추천드립니다. 혹시나 고데기 사실 분들은 참고해보세요. 추천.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짜잔. 이거 헬로키티 가방이에요. 이거 이렇게 핸들로 들 수도 있고 끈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 생각엔 아동용 가방 같거든요. 크로스를 매니까 여기에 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 끈은 못 쓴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이거는 공항에서 17,000원에 샀어요. 너무 귀엽죠? 이거 이렇게 샀고, 짜잔. 요거는 헬로키티 키링이에요. 큐빅으로 된 키링이 요즘 진짜 잘 없잖아요. 근데 제가 이런 약간 옛날 <laughs> 감성 아이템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화려화려한. 뒤에 헬로키티 각인돼 있고 진짜 반짝반짝하네요. 이거 사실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하려고 샀어요. 너무 귀엽죠? 저는 그냥 특이해서 사봤습니다. 너무 예뻐요. 이거 가격이 12,000원 샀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키링입니다. 만족! 여러분, 제 쇼핑하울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혹시나 보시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대댓글 남겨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